네, 정보통신기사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좀 더 어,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정보통신기기의 광섬유 파라미터를 보겠습니다. 예, 기출 유형을 보면 다음 중 광섬유의 광학적 파라미터가 아닌 것은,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계수 정비를 외우셔야죠. 계수 정비, 개구수 수광각, 정기화 주파수, 비굴절률차. 그래서 계수 정비. 그래서 개구수 수광각, 정기화 주파수, 굴절률차. 광통신의 구조적 파라미터는 편비균, 편심률, 비원율, 균경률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정답이 사 번이 되는 거죠. 수광각은 어, 코어의 빛을 전반사시킬 수 있는 각, 개구수는 빛을 광섬유 내에서 수광시킬 수 있는 능력, 비굴절률차는 코어의 굴절률에 대한 clad의 굴절률의 차이 비, 정규화 주파수는 규격, 규격화 주파수 또는 정규화 주파수는 광섬유 내 빛의 경로의 개수를 정하는 파라미터로 단일 모드 광파이버인지 또는 다중 모드 광파이버인지 구분하는 거죠. 그래서 광섬유 파라미터, 광학적 파라미터, 구조적 파라미터, 계수정비, 편비균. 광섬유는 내부의 빛을 전반사하는 코어와 빛을 유리관 속에 가두는 역할을 하는 clad, 그리고 코팅된 피복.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외우냐면 코가 크면 코 피가 난다, 이렇게 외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코어, clad, 코팅, 피복. 코가 크면 코 피가 난다, 이렇게 외웠던 것 같아요. 광섬유는 광에너지의 직진, 반사, 굴절에 의해 전반사되는 비전도성 도파관이다. 어, 광섬유 파라미터, 광섬유 광학적 파라미터와 구조 파라미터가 있고, 광학적 파라미터의 수광각, 개구수, 비굴절률차, 정기화 주파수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 구조적 파라미터, 편심률, 비원율, 균경률에서 편심률은 같은 중심을 유지하는 정도, 비원율은 원형의 유지 정도, 균경률은 요 코어와 clad의 표준 직경을 유지하는 정도. 그래서 코어 및 clad가 얼마나 표준 직경을 유지하는가를 나타내는 척도로서 코어의 표준 직경분의 코어에서 코어 표준을 뺀 거나 또는 clad의 표준 직경에서 clad에서 clad 직경을 뺀 거에서 코어의 균경률과 clad의 균경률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 라는 게 특징이 되는 거고요. 비원율은 여기는 약간 좀 틀린데요. 코어의 표준 직경에서 코어의 최대 직경 마이너스 최소 직경을 빼는 겁니다. 그래서 어, 표준 직경은 이분의 코어의 반경과 최소 반경의 비가 되겠습니다. 기출 유형을 보겠습니다. 광케이블의 광학적 어, 파라미터가 아닌 것은 계수 정비에서 편심률, 모드수는 이거를 정규화 주파수라고 얘기할 수 있죠. 우리가 전기화 주파수를 갖고 단일 모드냐 다중 모드를 결정하니까 그래서 편심률을 식 잡아주셔야 됩니다. 이번 광케이블에서 단일 모드가 되기 위한 조건을 나타내는 어, 파라미터 아까 똑같은 거죠. 전기화 주파수 또는 규격화 주파수라고 했죠. 그래서 전기화 주파수를 갖고 단일 모드인지 다중 모드인지 결정하는 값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광섬유의 빛의 경로 개수를 나타내는 파라미터고 단일 모드 광파이버인지 다중 모드 광파이버인지를 어, 나타냅니다. 어, 삼 번 표준 직경률이 삼십 마이크로미터인 광섬유 케이블이 찌그러져 최대 직경이 삼십이 점 육 마이크로미터 됐고 최소가 이십팔 점 사 마이크로미터 됐을 때 이 광섬유의 비온율은 얼마인가? 좀 어려울 수 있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공식을 아셔야 되는데 코어의 비온율은 코어의 표준 직경분의 최대 마이너스 최소, 코어의 표준은 이분의 최대 플러스 최소가 됩니다. 어, 문제에서 주어진 걸 보면은 코어의 최대 직경률이 삼십이 점 육 마이크로미터고 최소 직경이 이십팔 점 사 마이크로미터이기 때문에 삼십육에서 이십사 점 팔을 빼야 되는데 어, 코어의 표준 직경을 받아야 되니까 코어의 표준 직경은 최대 반경에서 최소 반경을 더해서 여기 보면 삼십이 점 육에 이십팔 점 사를 더해서 이로 나눠야 되니까 삼십에 어, 오십, 오십에 육십에 육십일이 되겠네요. 육십일을 이로 나누면은 삼십 점 영오가 되고 삼십 점 영오를 음, 최대, 코어의 최대 직경 삼십이 점 육에서 최소 직경 여기 보시면은 최소 직경이 이십팔 점 사가 되는 거죠. 얘를 나누기 삼십 점 공오로 하면은 약 십사 퍼센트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좀 수정을 해야겠네요. 그래서 요거를 풀면은 어, 삼십 점 공오분의 여기가 위에가 사 점 이가 돼서 곱하기 백 퍼센트를 해주면은 어, 계산기 두들겨 보니까 약 십삼 점 구 퍼센트 정도가 나오는데요. 십삼 점 구칠 정도 프로 나와서 얘를 십사 퍼센트로 잡아주시는 게 정답일 것 같습니다. 예, 사 번 스넬의 법칙이란 광선 또는 전파가 서로 다른 매질의 경계면에서 입사하여 통과할 때 입사각과 굴절각의 관계를 표현한 법칙이다. 어, 엔원, 엔투가 정해져 있을 때 관계식은 요거는 여기 엔원의 사인 세타 원, 엔원의 사인 세타 원은 엔투의 사인 세타 투다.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반사 조건으로 해서 잡아주면 될 것 같아서 정답이 어, 삼 번이 되겠네요. 그래서 엔원, 엔투를 같이 곱해주는 식으로 공식을 암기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 문제를 다시 보니까요, 제가 좀 설명을 잘못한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은 표준 직경이 삼십 마이크로미터로 정리되어 있네요. 그래서 이 삼십 마이크로미터를 바로 어, 넣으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삼십 점 공오가 아니고 삼십이 되는 거고, 어, 최대 직경이 삼십이 점 육 그대로 들어가고 최소 직경이 이십팔 점 사 그대로 들어가서 삼십을 요걸 계산하면 이제 사 점 이가 되는 거고요. 삼십을 사 점 이로 나누면은 십사 퍼센트가 딱 떨어집니다. 그래서 정답이 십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최대 직경과 최소 직경을 나눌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이미 그 광섬유가 찌-, 찌그러져서 의미가 없는 거고, 여기 표준 직경이 그 전에 지어졌기 때문에 표준 직경을 대입해서 푸는 게 맞습니다. 예, 동영상을 다시 찍을까 하다가 예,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다시 설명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